기도로 구하고 응답받을 것을 미리 감사하며 맥추절과 함께 칠월의 선린뉴스 시작합니다.
매년 여름이 되면 우리 선린교회는 환경을 생각하여 에너지 절약을 실천하기 위해 캐주얼 주간을 갖습니다. 올해도 유월부터 팔월까지 캐주얼 주간으로 지키고 있습니다. 성도님들께서는 가볍고 단정한 옷차림과 경건한 마음으로 예배와 활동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부 예배가 끝나고 한 시 삼십 분 대성전에서는 성가대의 찬양이 울려 퍼집니다. 구월 십사일 세종문화회관에서 열리는 씨비에스 대합창제와 시월에 있을 감리교 대합창제에도 참여하게 되어 연습이 한창이기 때문입니다. 김건하 지휘자를 비롯하여 성가대 대원과 관현악단 백십여 명이 합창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더 많은 성도들이 함께 참여하기를 원하고 문을 열어놓고 있으니 은혜의 자리를 함께 만드실 성도님들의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까띠쁘난 드림 프로젝트 팔 기팀이 유월 한 달간 열심히 준비하고 지난 금요일 필리핀으로 떠났습니다.
청년들이 어, 주가 돼서 가는 것인 만큼 어, 그쪽 아이들과 더욱더 교류를 하고 그리고 친해질 수 있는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것이 공예 그리고 어, 아이들과 악기로 하나가 되어서 찬양하고 뭐 뛰어놀고 이런 부분들을 준비했는데.
우리 청년들이 이번에 좋은 경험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신앙적으로 좀 더 깊이가 깊어졌으면 좋겠고요. 선교에 대한 열정이 좀 있었으면 좋겠고, 어떤 청년들에게 참 음, 바라는 것도 많으실 텐데 이번 기회에 우리 청년들이 더욱더 어, 선교를 통해서 거듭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번 팔 기는 담임 목사님의 인솔로 안젤로 전도사, 김용배 청년부 부장, 열한 명의 청년들이 함께합니다. 더운 날씨와 우기의 어려움, 그 외의 모든 여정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딱 이게 보면 빨간 버튼 있거든? 액정에 그거 살짝 눌러놓고 안 돼요?
선린교회에서 운영 중인 꿈드림 작은 도서관의 아이들을 위해 십삼 일에는 마라톤 선교회와 이십 일에는 청년부에서 아주 특별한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아라뱃길을 찾는 꿈드림의 아이들과 멋진 건물과 뱃길을 따라 함께 자전거를 타며 교제하며 전망대에 도착하여 탁 트인 인천 시내와 서해안을 눈에 담았습니다. 즐거운 시간을 통해 아이들이 더 큰 꿈을 가지는 시간이 되었기를 소망해 봅니다.
지난 오월 십삼일 시작된 시니어 클래스 이천십오 년 상반기 수업이 이십사일 종강하였습니다. 이번 학기에는 오십이 명의 학생들이 참석한 가운데 각자의 관심에 따라 각 분반으로 나누어 배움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 종강 발표에서는 난타 공연과 피아노 연주, 하모니카 연주, 오카리나 연주, 각설이 타령 등으로 종강의 아쉬움을 달랬습니다. 더욱 풍성한 즐거움으로 가득한 시니어 클래스가 되도록 성도님들의 관심과 후원을 부탁드립니다. 중부연회주간 교사 사명자 대회가 유월 이십칠일 토요일 부광교회에서 오후 한 시부터 여섯 시까지 진행되었습니다. 김상현 감독님과 전병식 목사님, 고신일 감독님의 특강을 듣고 사백여 명의 교사들은 다시금 사명의 직분에 충실해야 함을 다짐하고 학생들을 향한 하나님의 모습이 교사를 통해 그대로 전달된다는 책임감을 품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제팔 기 까띠쁘난 드림 프로젝트, 영주 수양관 과수원 정기봉사, 중고등부 여름성경학교, 아동부 여름성경학교, 영아부 유치부 여름성경학교.
벌써 이천십오 년의 절반이 지났습니다. 계획은 했지만 시작하지 못한 일이 있다면 지금 시작해보시면 어떨까요? 일 년의 반이란 시간이 남아있습니다. 도전하는 당신의 칠월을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선린 영상팀이었습니다.